요한 계시록 12장 1절에서 17절 말씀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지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우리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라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보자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배하신 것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는 이슬의 뜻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고막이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뱀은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 둘도 그와 함께 내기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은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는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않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다있을 진자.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고 크게 분대어 너희에게 내려갔습니다 하더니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받게 하는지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때와 두때와 한때를 날리게 하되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어 떠내려 가게 하려 하되 땅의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